안녕하세요. 세계 최초 개인편의점 채널 개편입니다. 오늘은 원가 절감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원가 절감에 대한 전체적인 느낌으로 의견을 말씀드릴 거예요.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제가 오픈을 준비할 때 오픈하고서 6개월 정도까지는 가장 힘들었던 게 거래처 찾는 게 힘들었어요. 원가를 절감하기 위해서 여러 거래처들을 비교 분석을 해야 되는데 거래처 찾기가 힘들다 보니까 여기저기 수소문도 많이 해보고 시행착오도 많이 겪었어요. 예를 들어서 어떤 거래처와 거래를 했는데 생각보다 좀 거래가 잘 진행이 이루어지지 않거나 싸게 판다고 해서 매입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았거나 이런 경우가 종종 있었어요. 그래서 몇 번 언급은 했었지만 이쪽에다가 띄워드릴게요. 여기 거래처들과 제가 개인적인 친분이 있는 건 아니고요. 거래처 찾는 게 힘들었다 보니까 지금 또 저와 똑같이 고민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. 그리고 이 거래처의 사장님들은 만족을 못 하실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생각 안 하고 일단 제가 거래하는 곳을 알려드리는 겁니다. 참고하시라고, 업체 찾는데 시간을 좀 줄이시라는 차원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. 어떤 사업을 하시건 원가 절감은 숙명처럼 따라다니는 존재예요. 거짓말 조금 못해서 숨 쉬는 것만큼 많이 고민을 하죠. 근데 결론이 안 나더라고요. 끝이 없어요, 원가 절감은. 하지만 결론은 안 나지만 정리는 좀 돼가더라고요. 말씀드리자면 이런 거죠. 100원 200원에 연연하지 말자. 거래처와의 관계도 의리가 있어야 된다. 얼마나 납품을 신속하게 받을 수 있는가, 제품의 퀄리티는 적절한가 등등 가격 외적으로 생각할 것들이 많죠. 무조건 싼 게 능사는 아니라는 거죠. 매장을 처음 오픈하고서 약 1년 정도는 원가 절감에 상당히 많은 애를 썼습니다. 하루 3시간에서 4시간 정도씩은 꼬박꼬박 소비를 했으니까요. 근데 어느 순간 현타가 오더라고요. 내가 정말 잘 하고 있는 건가? 고생하는 거에 비해서 원가가 그렇게 크게 떨어지진 않는 것 같은데? 이런 생각이 들다가 문득 원가 절감보다 진열, 청소, 구색, 매장 전체의 짜임새, 손님 응대, 어서오세요. 감사합니다. 그리고 손님들의 동선, 매장의 활기찬 분위기, 쇼핑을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분위기, BGM 같은 거, 음악 같은 거, 이렇게 크게 매장의 전반적인 운영을 골고루 신경을 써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이거 하나는 확실한 것 같아요. 우리 편의점은, 우리 자영업들은 사장님이 하는 만큼 버는 거다. 물론 원가 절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. 하지만 지금 제 생각이 조금 바뀐 이유는 이미 원가는 떨어질 만큼 떨어졌다. 저의 매출과 규모에서 볼 때 차라리 이제는 손님 애기 이름 외우는 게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원가 절감보다는 손님들이 데려오는 강아지 이름 외우는 게 오히려 더 단골을 만드는 게 저한테 도움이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잠깐 손님의 하소연을 들어주면서 친밀도를 높이는 게 차라리 이제는 매출에 조금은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어쩌면 제가 너무 원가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는지도 모르겠어요. 저는 다른 사장님들의 운영 방식을 모르니까. 그리고 도매센터나 도매시장이 저희 매장 주변에 가까이에 있으면 좋겠는데 아쉽게도 좀 멀리 가야 됩니다. 어서오세요. 감사합니다. 가까이 도매시장이 없기 때문에 좀 멀리까지 가야 되다 보니까 좀 못 가는 그런 경우도 있는 것 같아요. 한번 갔다 올 때 그 기름값을 메꾸려면 그래도 몇 박스 정도는 사와야 되잖아요. 그런 것도 있고 하루 12시간 이상 근무를 하다 보니까 밖에 나가는 게 쉽지가 않은 것 같아요. 또 얘기가 다른 쪽으로 새려고 그러는데 다시 돌아와서 요거 싸게 올라와 있길래 두 박스를 샀는데 거의 다 남았습니다. 미처 생각을 못 했었는데 유통기한이 짧더라고요. 깜짝 놀랐습니다. 부랴부랴 빼고 손님들 거의 다 나눠주고 얼마 안 남았거든요. 단골분들한테만 나눠드리고 저도 먹고 있어요. 오늘 한 7개 먹은 것 같은데 지금 턱 나갈라 그러거든요. 이렇게 원가 절감하려고 싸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라는 거죠. 제품이 안 좋다는 게 아니고 제가 잘못 판 거죠. 이거는 실수를 한 거죠. 너무 많이 받았고 유통기한을 파악하고서 받았어야 되는데 이렇게 자칫 오류가 생길 수 있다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. 이제 턱이 아파갖고 오늘은 그만 먹어야겠어요. 너무 많이 먹었어요. 또 하나, 여기저기 사는 것보다 한 군데 몰빵해서 사는 게 이득일 수 있습니다. 왜냐? 대부분의 거래처들이 VIP 고객들한테는, VIP 업체들한테는 혜택을 줘요. 반품을 더 많이 받아준다든지 명절에 선물을 준다든지, 예를 들어서 신라면 같은 거 10박스 산다 그러면 원가를 확 다운시켜서 줄 수 있다든지, 월에 1,000만원 이상 거래하면 1% 적립금, 2천만원이면 2% 적립금, 이런 식으로 혜택을 줍니다. 안 그런데도 물론 있지만 아까 이쪽에 띄워드린 곳에서 있는 데 있고 없는 데 있습니다. 2천만원에 2%면 얼마예요? 40만원이죠. 한 달에 2천만원 시켰으면 40만원을 현찰로 돌려주는 거예요. 어서오세요.
이 사람아, 내 구역에 왔으면 내가 사야지. 됐어.
내가 사줘요.
아이, 왜 그래.
1,600원입니다.
이거.
이거 하나 서비스 해줬더니 날짜가 조금 지난 건데 괜찮더라고요. 저도 먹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농담으로 손님이 불 지르고 가신대요. 감사합니다. 그랬습니다. <laughs> 여기저기 한 달 동안 발품 팔아서 매입했어요. 과연 얼마를 다운시킬 수 있을까요? 40만원어치 다운시킬 수 있습니까? 매출이 많은 곳은 물론 되겠죠. 그러면 매출이 더 많은 곳은 적립을 더 많이 해주는 거죠. 2% 훨씬 이상. 그리고 명절에 선물 주죠. 또 뭐 싸게 나오는 거 있으면 팁을 알려주죠. 반품도 잘 받아줘. 여러 가지 혜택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. 여기저기 발품을 팔아서 원가 절감 하시는 것도 좋지만 거래처 한 곳과 꾸준히 거래를 하시는 것도 제가 우량 기업이 되는 거죠. 우량 업체가 되는 거죠. 그쪽 거래처 입장에서 봤을 때는. 그럼 저한테 아무래도 혜택을 더 주지 않겠습니까? 그래서 한 거래처의 VIP가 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다. 이 말씀을 드리고요. 제가 생각하는 원가 절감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거예요. 네, 오세요.
감사합니다.
이건 또 이제 발 시렵다고. 아니요, 아니요.
아유, 아니, 아니.
뭘.
이게 날짜가 조금 지난 건데 맛은 괜찮아요.
예, 예. 예.
아, 여직원들 주면 좋아하겠네.
예, 저도 지금 먹고 있습니다. 예,
여직원들이 젤리를 좋아해서.
어휴. 감사합니다, 사장님.
4,000원, 4,000원짜리인데.
야, 돈 끊어.
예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사장님. 예.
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원가 절감에서 가장 중요한 핵심은 이거예요. 열심히 발품 팔아서 거래처 많이 뚫고 여기저기서 싼 거 매입해 오는 거 좋죠. 당연히 좋죠. 하지만 한 달로 봤을 때, 1년으로 봤을 때 정말로 나한테 실질적으로 이익이 남느냐, 이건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. 왜 그러냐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반품이 안 될 수도 있는 거고, 지금 저 젤리 산 것처럼 폐기로 남을 수도 있는 거고. 어서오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드셔도 됩니다. 오늘 아침에 주워온 거예요. 지금 있을지 모르겠어요. 요즘에 다들 주스러 다녀가지고. 안녕히 가세요. 이게 조금 며칠 지난 건데 저 먹고 있어요.
아, 아,
저도 한 7개 먹었더니 턱이 아파서 더 못 먹겠어요.
아, 예, 예, 딱딱해가지고 하나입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다시 정말로 나한테 이익이 남느냐, 원가 절감만이 정답은 아니다. 우리가 더 많이 돈을 벌기 위한 거 아니겠습니까? 네.
감사합니다.
아, 네네. 어디까지 했죠? 죽어라 고생하고 열심히 발품 팔았는데 진짜 나한테 이익이 남느냐, 이건 또 별개의 문제라는 거죠. 이 원가 절감하는데 시간을 쏟을 때 오히려 손님 응대라든지 아까 말씀드렸던 여러가지 동선을 짠다든지 진열을 깨끗하게 한다든지 다른 부분에 시간 투자를 하면 오히려 더 매출이 많이 일어날 수도 있다, 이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. 꼭 편의점뿐만 아니고 다른 업종이더라도 내 사업의 전반적인 운영에 신경을 쓰는 게 더 효율적이다. 어쩌면 당연한 말씀이죠. 당연한 말씀인데 원가 절감에만 너무 그렇게 고생 안 하셔도 되겠다. 혹시나 그런 분들 계실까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저도 오픈하고 1년 동안은 원가 절감하는 데에만 시간을 많이 투자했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. 막상 발품 팔아서 물건을 싸게 매입을 했어요. 운 좋게 새로운 거래처를 텄는데 물건이 완전 싸. 기본적으로 개당 100원씩은 전부 싼 거예요. 근데 한 달 뒤에, 1년 뒤에 정말 나한테 실제적으로 세이브가 되는지 그건 또 의심해 볼 여지가 있다는 말씀입니다. 마지막으로 정리하자면 사업하는 사람한테 원가 절감은 숙명처럼 따라다니는 고민거리다. 발품 팔아서 싸게 매입하면 좋다. 하지만 원가 절감에만 너무 몰두하면 다른 부분들을 놓칠 수가 있다. 무조건 싸게 매입하는 게 능사는 아니다. 오히려 한 거래처의 VIP가 되는 게 더 혜택이 많을 수도 있다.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오늘은 원가 절감에 대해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렸습니다. 혹시나 동의 못하시거나 다른 의견이 있으시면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제가 정답은 아니니까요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세계 최초 개인 편의점 채널 개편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